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네. 아, 네, 맥스. 감사합니다.
네.
다음에 올게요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어? 혹시
어머, 이거 어떻게 알아요?
아, 맞구나. <laughs> 또 올게요.
관리인 넘버 삼 팔 구 칠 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돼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, 준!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